얘기해볼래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가 앞으로 뛸래? 자기가 앞장설 수 있겠어? 아니 내가 앞으로 뛸까?
늘 자기가 내 페이스 맞춰준다고 나보고 먼저 뛰라 그러잖아.
아, 맞다 맞다. 까먹었다. 맞다 맞다. 거기서 봤는데 일출 1시간 직후랑 일몰 1시간 전 뭐 이럴 때를 뭐 골든 아워라나 뭐 몰라.
응, 응, 응. 어, 아, 아, 아,
아무튼 뭐 그래서 그때가 빛이 되게 좋대. 그래서 그때 촬영을 되게 많이 한대. 근데 이미 1시간도 안 남은 것 같기도 하고.
일로 갈까요?
아, 그럴까요?
왜 담배 냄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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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스트레칭, 스트레칭, 스트레칭.
생각보다 오케이.
아, 털복숭이 또 이거 덥다.
더워?
여기 뭐 부딪힌단 마.
맞나?
어. 아, 요리하노.
수원 KBS <laughs> 예세림입니다.
<laughs> 아, 의식하게 되네, 진짜.
아줌마다 아줌마.
의식하게 되네, 진짜. 아, 달리기에는 공복이 낫나요? 아니면 배에 음식을 좀 넣어두고 뛰는 게 낫나요?
아, 나는 주로 거의 공복이 될 즈음에 밥 먹고 한 두세 시간 최소, 또 너무 지나면 배고파서 못 뛰어.
음, 음,
그렇군. 자기도 그런 게 있어? 밥 먹고 바로 빠르게 걷거나 뛰면 막 여기
배 아픈가? 아,
왼쪽 배가 막 땡기는 거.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는데 둘 다인가 모르겠다. 한쪽만 아픈가?
음.
아, 아프지. 근데 최근에는 거의 그렇게 배부르게 뛴 게 잘 없어서 그나마 오늘하고 우리 며칠 전에 태화강 뛰었을 때 그때가 그랬고,
음. 어. 어.
달리기 선수 같은 거 보니까 막 뭐 이렇게 이렇게 해가면서 뭐 어떻게 푸는 방법이 있는 것 같더라.
음. 오. 그렇군.
그리고 공복 유산소 그거는 자기도 알다시피 공복으로 뛰면 지방을 좀 더 태운다는 얘기도 있고, 근데 좀 더 노화를 촉진한다는 얘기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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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 생각엔, 밥을 적당히 먹고 운동을 하고 하는 게 베스트지 않을까.
어,
근데 나는 그 땡기는 거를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느꼈는데, 나는 내가 어디 그냥 장기가 어느 쪽이 그냥 약한 줄 알았어.
음, 음.
그냥 맹장 쪽이 약한지 뭐.
아,
근데 그게 <laughs> 왜 그랬냐면 엄마 손잡고 걸어 다니다가 이게 엄마가 보폭이 빠르니까 내가 그걸 빠르게 <laughs> 걸어야 되니까 막 땡겼었던 거야.
아, 아,
그래가지고 막 엄마 나 배 아파 이러면 엄마 천천히 걸어주고 이랬는데, 근데 커서는 그게 막 생활에 불편할 정도로 그게 자주 있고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
음, 음,
그냥 내가 어렸는데 빨리 걷느라고 그랬는 것 같은.
음,
응, 응. 지금 연못이 또 다르게 엄청 우거지네. 오리 궁둥이 있는 그 스팟을 가볼까? 오리 많다. 여기로 가자.
맞네.
그 애기 오리들이 이만큼 큰 걸지도 몰라. 그치?
응.
아, 여기가 뭔가 저 커튼에 딱 끼나 보다. 얘네가 물은 흐르는데 저기에 이게 딱 갇혀가지고 뭐가 많이 생기나 보다. 엉덩이 짤. 오, 오.
완전 변태 아줌마 보네.
아,
가면 도망가는 거 아니야? 천천히 보고.
좀 다 암컷이지?
다음 컷이 어떻게 알아?
수컷은 초록머리거든. 얘들아, 좀 지나갈게. 좀 <laughs> 지나갈게. 와, 이렇게 근처에서 본 건 처음이야.
응. 이렇게 보니까 Canadian goose에 비해서 진짜 작다. 얘네 이 정도면 얼추 다 큰 거잖아. 아, 쟤는 좀 커 보이네.
그지, 그지, 그지. 오, 오.
거의 고양이 대 사자급으로 <laughs> 사이즈가 다른데?
근데 오리랑 거위는 또 엄연히 다른 거니까.
아, 맞다. 거위구나. 응, 맞네.
어! 잉어! 잉어랑 작은 고기 있다. 저기 진짜 많다. 뭐야? 와, 오리들 못 먹겠다. 조만한 사이즈. 여기 오리 웅둥이 스팟인데.
응,
물고기 진짜 많아. 조그만한 것도. 보여?
응.
엄청 빨리 움직인다. 야, 오리 먹을 거 천지네.
맞지?
응. 나 진짜 그 애기들 같아, 쟤네.
음,
왠지.
맞아. 그때도 같이 같이 다녔으니까. 저기 가보자.
응? 어디로?
그, 동뱅이 있던 거. 지금 없나?
여기, 이거잖아.
저거 없는 거야?
아무도 없죠?
그래?
응.
쟤네가 쟤네인가 그러면?
그런 거 같아, 왠지. 이 좋은 먹거리를 떠나진 않았을 것 같고.
응.
니나노, 니나노, 니나나나나노, 니노, 노나니, 나노. 풀냄새가 너무 좋죠?
음, 음, 음,
여기에 고양이 만났었고.
음.
지금도 어디가 있겠지.
어딘가에 있겠지. 이 세상에 제일. <gasps> So many worms.
Oh no.
Oh no. 오리들아, 이거 먹어라. 오리들아, 여기 와서 이거 먹으니라. 뛰면서 든 생각인데 자기가 안 들리지?
응. 아니, 들려.
나를 뭘 하려고 할 때 주저앉히는 사람이 아니고 내가 뭘 하고 싶다 할 때 항상 그러자 해주고 동참해주고 능동적으로 변화를 꾀하는 사람이라서
어. 응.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
자기도 그러잖아.
근데 사실 겁이 많으면 대범하게 나올 부분은 잘 그러지 못하고 계속 일단 갖고 있는 거를 지키려고 아등바등 이렇게 하게 되는데, 나는 사실 이번 면접이 막 느낌이 좋은데 근데 안 된다고 해도 너무 걱정이 없어서 사실 별로 마음이 동요되고 걱정되는 게 없어. 그래서 뭐든 어찌됐든 우리가 큰 그림으로 울산을 내려가는 거는 확정이고, 여기로 걸어볼까? 거기서 뭐든 어떻게든 우리가 잘 살 수 있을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그냥 일단 가지고 있는 거를 지키고 난 다음에 그때 가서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뭘 해야 하는 사람이랑 일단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을 그 방향을 정하고 그것대로 그냥 움직이려고 하는 사람이랑은 물론 장단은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나는 정말 만족이야.
맞아.
응.
나도 정말 행복해.
맞아. 이렇게 주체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내 가정을 꾸리는 거잖아, 사실. 주체가 된 기분이지. 우리가 아직 지켜야 할 게 <laughs> 뭐 많이 없어서 이런 걸지도 몰라. <laughs> 뱀 출몰 지역! 헉, 너네 여기 있구나.
맞네. 언제도 일로 왔지.
그러게. 아니면 another family인가?
여기.
정말 귀여워. 여보, 그 우리 집 앞에 있는 순댓국 이사 가기 전에 한 번 더 가고 싶을 것 같아?
어디?
우리 집 앞에 순댓국.
아, 뭐, 꼭 안 가도 돼.
길을 잃었어. 길을 잃었어.
그걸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나?
그래 볼까? 벌써 집이야. 이 코스 괜찮네. 뭔가 딱 볼거리도 많고 또 공원을 지나 또 공원이 있고 오리도 있고. 우와, 여보, 저 타이어로 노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좀 지지였지 항상.
저 안에 물 들어가 있잖아.
타기엔. 맞아. <laughs> 맞아. 우와.
물이 없죠?
없죠?
아, 깨끗하다.
여기는 그거죠.
그냥 깨끗한데?
천장이 있잖아.
천장에 있어도 물이 들어오려면 <laughs>
그치. 근데 이거 타기 되게 힘들었어.
한국 타이어다.
아, 그래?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막 매달려서 막 와 이러고 노는데.
아, 그래?
<laughs>
난 한 번도 이걸로 논 적이 없어.
여기 몰랑몰랑하다. 호이 호이 호이. 메뚜기.
메뚜기가 있었어?
여기 뽕 하고 뛰어왔어. 나는 요새 걱정이 뭐냐면 자기가 잠시 잠시 나를 찍고 그 영상을 트는데 내가 목소리가 너무 애 같은 거야. 애기같이 말하는 거야.
그런가?
그래서 내가 애를 낳아서는 이 말투를 하면 안 될 텐데.
그런가?
고민이야.
좋은 밤, 좋은 꿈,
내가 그 뭐지, 자기가 나 찍다가 이제 웨딩 사진 찍을 때 막 지금 이러는 거지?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